자, 제일 먼저 하실 것은 겉과 겉끼리 마주보고 포개어서 일 센티미터 폭 들어와서 박습니다. 쭉쭉쭉 이렇게. 아시겠죠? 자, 겉과 겉끼리 마주보고 박으신 다음에 이 부분이 많이 울어요. 그래서 자, 시접 너무 두껍다. 좀 잘라냅시다. 이 시접을 한 영 점 오 분량만 놔두고 자르세요. 이 부분은 가위밥을 내시고 가위밥을 이렇게 바짝바짝 자르세요. 이렇게 해서요, 동시에 잡고 영 점 오 폭 또는 노루발 폭으로 한번 상침을 하셔도 되고, 겉에서 바느질 나오는 게 보기 싫다면 시접을 안감 쪽으로 제껴 놓으시고 안감위를 한번 영 점 이 내지 삼 정도를 상침을 하셔도 됩니다. 싹 꺾어서 하세요. 겉에서 이 안감이 보이지 않도록 살짝 영 점 일 정도 안쪽으로 밀려 들어가게끔 다립니다. 이렇게 해서 상침을 전체적으로 저는 놓도록 할게요. <laughs> 놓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겉에서 상침질 했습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만들어 놓을게요. 얘를 겉면 그 위에 그대로. 자, 위에 높이 맞추고요. 옆에 측면 맞추세요. 우리가 일 센티미터 시접 남겨놓은 부분 있죠? 요것을 잡고 그대로 박습니다. 그대로 모양 박으시고 오버록 치세요. 자, 주머니감을 먼저 앞뒤로 포개어서, 뭐야, 이거 와 이랬노? 자, 이렇게 주머니 박고 오버록 치고, 자, 여기 입구만 따닥 고정. 여기도 입구만 따닥 고정해 뒀습니다. 자, 이렇게 마주보고 놓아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여기가 아까 제가 그 줄자 끼워서 재어봤던 그 부분 있죠? 엉덩이가 들어갈 그 부분이고, 이렇게 재보시면요, 맨 밑단이 일 센티미터가 차이가 납니다. 그것은 원단을 당겨서 맞추어서 박으시면 돼요. 겉과 겉끼리 마주보고 포개어 놓습니다. 이렇게.
포개어서 시침핀 꽂고 맨 마지막 차이 나는 거는요, 잡아당겨서 박습니다. 이때 박으실 때는 긴 쪽이 바닥으로 내려가도록 박으세요. 맨 마지막 끝단 시침핀 딱 꽂아 놓으시고 쭉 당겨서 가운데 시침핀 한 번 더 꽂으세요. 항상 박으실 때는 길이가 긴 원단이 밑으로 내려가야 됩니다. 쭉 당겨서 박으세요. 늘려서. 이랬을 때 여기에 갈매기 살이 나오면 안 된다는 얘기. 이건 지금 시접이고, 자, 시접 제끼면 여기 갈매기 살이 나오면 안 되게 매끈하게 박으시고요. 요 안쪽은 가름솔기로 다려서 여기 각각 오바로 치는 게 좋겠죠. 오바로, 오바로. 그 처음부터 시접을 일 센티미터로 두면요, 어, 각각 오바로 칠 수가 없습니다. 자, 겉과 겉끼리 마주보고 포개세요. 한가운데 여기 실표뜨기 했는 부분 있죠? 딱 맞추어서 시침핀 하나 딱 꽂으시고 요 곡선 따라 그대로 일 센티미터 폭으로 박고 오바로 치세요. 그때 오바로 칠 때는 한 번에 오바로 칠게요. 자, 요 상태에서요, 여기를 이렇게 벌려보세요. 벌리면 바지 모양이 이렇게 나옵니다. 여기 양쪽 주머니 들어가 있고 이 가랑이 나와 있고 바지 모양이죠. 반대 방향 또 그대로 펼치세요. 펼쳐서 이렇게 마주 보면 바지 모양이 나옵니다. 옆선을 박을 땐, 박을 때는 이 상태로 박으면 안 되죠. 모양만 확인하시고 그대로 뒤집으세요. 뒤집어서 반대로 양 옆선을 박습니다. 일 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박을게요. 자, 지금 바지 형태가 나왔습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밑에 튤립 모양 밑단을 달면 되는데요. 요런 모양이 되잖아요. 여기 입구를 오바로 쳐서 다려 가지고 쫙 박으셔도 돼요. 그렇게 하셔도 되고, 조금 더 고급스럽게 하고 싶다면 저는 마침 같은 색상의 바이어스 테이프가 있었어요. 그래서 요 바이어스 테이프 가지고 여기를 인바이어스를 싸줄 겁니다. 인바이어스 쌀 때는, 어, 요거를 그대로 반 접으세요.
반 접어서 겉면에다 대고 얹어 놓으세요. 얹어서 자, 전체 폭의 반 보다 조금 안 되게 박습니다. 저는 공업용 노루발 폭이기 때문에 한 영 점 육 사이즈 정도로 쫙 박아줄 겁니다. 이때 이 바이어스를 당기지 마세요. 인바이어스는 당기는 거 아닙니다. 밑단이에요. 밑단에 바이어스 폭 반 접고 맞춰서 저는 노루발 폭 정도로, 자, 전체 폭의 반 안 되는 위치에 박으세요. 당기지 말고 그대로. 요것을 한번 펼쳐서 다려옵니다. 이렇게 바깥으로 다려놓고 얘를 그런 다음 이 시접을 안쪽으로 싹 꺾으세요. 이때 이 끝이 바깥으로 보이지 않게, 자, 박았는데 이게 밖에 이렇게 보이면 보기 싫겠죠. 살짝 말아 넣으세요. 영 점 일 가량 말아 넣은 상태에서 요 끝에다가 박습니다. 이렇게 하면 아무래도 끝이 좀 단정하고 깨끗해 보이겠죠. 여기가 이렇게 제껴서도 덜 보기 싫고 옆부분이 이렇게 튤립처럼 타지 모양이 되겠죠. 뒤에서 앞쪽이 나와야 돼요. 얘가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 뒤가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요 모양을 그대로 잡으시고, 이게 진짜 헷갈리거든요. 자, 잡으시고 여기 보면 가위밥이 하나 더 있어요. 여기도 가위밥이 있습니다. 여러분 처음부터 내놨어요. 그 가위밥끼리 맞추세요. 반대 가위밥은 여기 와야 되고 이쪽은 여기 와야 되고, 자, 요 가위밥과 옆선을 맞추어서 시침핀을 꽂습니다. 엎어놓고 그대로 엎으세요. 잡고 그대로 잡고 엎으세요. 이렇게 너치 표시끼리 그리고 옆선 맞추어서 시침핀. 자, 이렇게 꽂아서 입구를 일 센티미터 들어가서 박습니다. 자, 여기를 오버록 쳐 오도록 하겠습니다. 밑으로 제낄 때 시접은 위로 꺾으면서 제끼세요.
이렇게 되겠죠? 이 부분에 시접이 지금 위로 꺾여서 이 위에 시접이 있습니다. 위쪽에. 그러면 겉에서 한번 누름상침을 하세요. 시접이 밑으로 내려오지 않도록. 저 겉에서 일정한 간격으로 상침할 때는 가이드 역할하는 게 있어요. 이게 쪼기라고 하던데 상침하실 때는 안쪽에서부터 하세요. 자, 시접이 위쪽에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 경계면에 여기 튀어나온 거를 탁 받쳐두시고 이렇게 겉에서 박을 때는 바늘땀 좀 커야 이쁩니다. 저 지금 삼 놓고 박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 가이드에 딱 맞춰서 이렇게 박으시면요, 빨리 박아도 일정한 간격으로 나옵니다. 이렇게 하면 일정한 간격으로 반듯하게 박히죠. 자, 이렇게 튤립 모양의 바지 밑단을 붙였고 이제 일자 허리 고무줄 벨트만 달면 됩니다. 제 고무줄이 지금 이 점 오 폭이거든요. 고무줄 폭이 이 점 오 센티미터라면 한 바퀴 감으려면 오 센티미터가 필요해요. 그리고 시접을 각각, 어, 일 점 오, 일 점 오를 둘게요. 왜냐하면 오버록을 쳐야 되거든요. 벨트는 그냥 바이어스 방향 말고 일자로 연결하겠습니다. 일자로 연결하고 가름솔기로 다려놓기. 자, 길이가 얼만큼 필요한가 확인해 봅시다. 자, 시접 일 센티미터 남겨놓고 일 센티미터 튀어나오게 남겨놓으시고 이렇게 내려 한 바퀴 돌려요. 어, 이만큼 필요하네요. 필요한 양만큼 자르시고 겉과 겉끼리 마주보고 일 센티미터 박고 가름솔기로 다리기. 이 허리벨트를 반 접어 다려 놓겠습니다. 저는 육십팔 센티미터 자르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평소에 자기가 자르는 그 양이 있을 거거든요. 그걸로 자르세요. 얘를 이렇게 포개어서 박으시면요, 두껍습니다. 얘는 이렇게 편편하게 이렇게 놔두시고, 좀 얇은 원단, 이게 두꺼운, 저는 이게 지금 두껍거든요. 두꺼운 원단 말고 얇은 원단을 이렇게 해서 요 위에 이렇게 편편하게 얹어 놓으세요. 얹어서 여기를 네모를 촘촘하게 여러 번 박을 건데, 네모가 크면 그 박았는 만큼 탄성이 없어집니다. 그래서 좁은 네모, 폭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네모를 여러 번 박아 오세요. 이렇게 일 센티미터 폭으로 여러 번 박으신 다음에 남는 거는 자르세요. 이렇게. 그러면 편편하겠죠. 고무줄을 중간에 끼워 놓고 이렇게 딱 끼워 놓고 박습니다. 박아오다 보면 원단보다 고무줄이 짧아요. 그럼 이 고무줄을 바늘 꽂아 놓은 상태에서 당기세요. 이렇게 당겨요. 자, 원단도 앞뒤로 당기세요. 이 속에 고무줄을 다 집어넣으시고 고무줄 양이요, 꼬이지 않게 일정하게 골고루 들어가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습니다. 이거를 사 등분 표시할까요? 자, 하나, 둘, 또 이쪽으로 하나, 둘. 자, 이런 식으로 사 등분 표시를 하시고요. 자, 보세요. 이렇게 시접이 위로 오도록 잡고, 이 시접과 이 벨트 시접이 같은 방향 오도록 이렇게 위로 오도록 잡고 시침핀 고정 사, 어, 네 군데를 다 고정시키세요. 여기 또 반대 방향에 쭉 당겼을 때 길이가 벨트랑 몸판이랑 맞아야 됩니다. 이때 외노루발로 바짝 들려와서 박으셔도 괜찮아요. 자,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원단 크고 고무줄 쪼글쪼글하고, 자, 원단은 늘어져 있고 고무줄 쪼글쪼글하죠. 이거를 쭉 당기세요. 바늘을 꽂아 놓은 상태에서 쭉 당겨서 높이를 맞추시고, 이때 앞뒤로 당기시면서 박아도 됩니다. 주머니 잘 박고 늘어나지 않게.
여기 입구 부분도요, 상침하시고 싶으면 상침하시면 됩니다. 근데 여기는 저는 상침하지 않겠습니다. 린넨 원단이나 피그먼트 원단 뭐 그런 걸로 만들면 진짜 진짜 이쁘겠네요. 아래 볼게요. 제가 원했던 그 핏이 맞아요. 맞습니다. 자, 여기 아이고야. 이거 보이세요? 여기 튤립 모양 여기 이쁘다. 이거 그냥 면바지처럼 입고 다녀도 되겠습니다. 이쁘다.